봐봐. 분수 7분의 1을 소수로 나타냈을 때 소수점 자리 n번째, 자, 아래 자리 n번째 자리 숫자를 an이라고 한대. 자, a1은 뭐냐면 첫 번째 자리 숫자, 소수 첫 번째 자리 숫자, a2는 두 번째, a3은 세 번째, 뭐 이렇게 되는 건데, 아, 그러면 첫 번째 자리 숫자부터 50번째 자리 숫자까지 더해라 라는 이런 말이다. 그치? 그러면 우리 있잖아. 7분의 2를 한번 나눠보는 거야. 자, 얘를 나누면 0.2 도트 8 5 7 1 4 도트가 나와. 선생님이 시간 관계상 미리 한번 <laughs> 나눠봤어. 자, 그럼 얘는 순환마디가 6자리 숫자구나. 근데 50번 안에 6번짜리가 몇 번이나 돌아가는지 한번 알아봐야겠다. 50이라는 숫자는 6 곱하기, 자, 6개씩 8번 돌아가고 나서 2개가 더 있는 숫자야. 그치? 8, 6에 48 더하기 2가 50이잖아. 그러니까 아, 첫 번째 자리 숫자 더하기 두 번째 소수점, 두 번째 자리 숫자 더하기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뭐 여섯 번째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더할 거 아니야? 그러면 얘부터 얘까지 더한 거가 8번이 돌아가고 나서 두 번 더 가는 거야. 2 더하기 8까지. 그래서 얘네를 잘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? 226이라고 나오겠지? 그래서 얘네들의 합은 답이 226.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?
네.